안녕하세요. 공간 차츰의 보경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산만하다고 느껴질 때 중심을 찾아주는 호흡 명상 함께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하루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만약 생각이 너무 많아서 혹은 감정이 요동쳐서 마음이 산만하다고 느껴지는 날이라면 지금 함께할 명상으로 한결 편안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있는 곳에서 명상할 수 있는 준비를 나름대로 해볼까요? 자리에 혹은 의자에 앉아도 좋고 눈을 감을 수 있다면 지그시 감아봅니다. 목과 어깨의 힘도 풀어보고 턱관절과 혓바닥의 긴장도 한 번 더 놓아주세요. 이제 세 번의 큰 숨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코를 통해서 아주 큰 숨을 마시고 코나 입으로 아주 긴 호흡을 비워내 보세요. 이렇게 두 번 더요. 일부러 아주 아주 크게 숨을 마셔주고 크게 들어온 숨이 가늘고 길게 비워질 수 있도록. 마지막 한 번 더. 그리고 자연스러운 숨으로 돌아갑니다. 이제는 호흡에 개입할 필요 없고 숨을 크게 쉬려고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저절로 들어오고 저절로 나가는 나의 자연 호흡을 느껴보세요. 지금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나요? 가만히 관찰해 보면 마음이 계속해서 숨에서 벗어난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로 생각이 너무 많을 때, 그리고 그 생각이 이런저런 감정을 불러일으킬 때 마음이 산만하다고 느낍니다. 때로는 이 산만함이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생각이 자꾸 떠올라서 일에 집중하기가 어렵다든지, 부정적인 생각이 꼬리를 물며 불편한 감정을 일으킨다든지 이럴 때요.
사실 생각의 내용과 무관하게 우리 마음에서 생각이 떠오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항상 새로운 자극을 추구하거든요. 그리고 생각은 뇌가 가장 쉽게 즐길 수 있는 자극입니다. 우리 마음은 생각하면서 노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생각이 떠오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 생각이 나를 불편하게 한다면 마음이 생각에 끌려가지 않도록 좀 트레이닝, 훈련시켜보는 것도 좋겠죠. 오늘은 마음의 훈련법으로 호흡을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숨에 주의를 기울이고 중간중간 생각날 때마다 생각이 떠오름이라고 알아차려 보세요. 생각 떠오름 알아차리고 다시 숨으로 숨이 쉬어지고 있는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뿐이에요. 그것만 하시면 돼요. 마치 들판에 누워서 넓은 하늘을 바라보며 흘러가는 구름을 관찰하는 것처럼 떠오르고 흘러가고 그러다 사라지는 생각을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생각 떠오르면 알아차리고 다시 나의 자리, 숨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몇 분 동안은 일부러 심호흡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좀 부드러운 심호흡, 내 몸이 긴장하지 않고 편안하다고 느껴지는 범위에서 큰 숨을 쉬어보세요. 최대한 긴 숨을 쉬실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고 깊은 호흡, 그리고 들숨 날숨을 같은 길이로 맞춰볼 거예요. 마시는 호흡 동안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어보세요. 내쉬는 동안 하나, 둘, 셋, 넷, 둘, 셋까지만 세셔도 되고 다섯, 여섯을 세셔도 괜찮습니다. 일정한 리듬으로 반복해 보시면 돼요. 이렇게 몇 분 동안 박자를 카운트하면서 나름대로 큰 숨을 쉬어보세요.
지금 내쉬는 숨이 끝나면 이제는 숫자를 세지 않고 지금과 같은 길이의 숨을 몇 분 반복해 보겠습니다. 숫자를 세려던 노력만 한 번에 툭 놓아버리고 아까처럼 편안하고 깊은 호흡을 몇 분 더 느껴보세요.
이제는 지금 호흡이 마무리되면 숨을 크게 쉬려던 노력을 한 번에 툭 놓아줍니다. 자연호흡으로 돌아가 보세요. 갑자기 호흡에 개입하던 모든 노력을 내려놓고 갑자기 힘을 툭 푸는 것처럼 고요해진 자연호흡을 느껴봅니다. 크게 숨 쉬었던 몇 분간의 여운이 점점 사라지는 과정도 느껴보세요. 중간에 생각이 끼어들면 부드러운 마음으로 생각이 떠오름이라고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는 숨 세 번을 더 알아차려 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 던져보세요. 지금 마음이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지, 좀 더 고요하다고 느껴지는지. 하루 중 필요할 때마다, 생각이 너무 많아질 때마다 함께 연습했던 것처럼 나의 호흡으로 주의를 옮겨보세요. 아주 짧은 순간일 수 있어도 호흡을 알아차리는 그 순간에는 마음의 산만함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준비되면 두 눈 부드럽게 떠주시고요. 오늘도 함께 수련해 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날 보내세요. 나마스테.